지금까지 리뷰를 보면 다양한 분데스리가 팀을 리뷰했는데 현재 꼴찌인 샬케가 너무 궁금하더라고. 키퍼의 노이어도 사용 가능하지만 사용하지 않았고 라울을 시작으로 주발이 왼발인 선수들이 많다고 한다. 샬케의 팀 컬러는 이렇다. 팀의 강화 등급은 은카 이상으로 제작하셨고 이 팀의 대갈미패는 없더라. 구단 가치는 삼백육십구억, 급여는 이백십팔을 사용했다. 라울이 이끌어주는 샬케, 인게임 봐야겠지? 중원 선수들부터 패스를 돌리다 갑작스럽게 개인기를 써주면 디디로 마무리할 각이 나오죠. 박스 안으로 천천히 들어가주면서 중앙으로 패스 후 마무. 드락슬러는 독일에서도 써봤지만 체감도 좋고 슛도 괜찮은 선수. 상대의 수비보다 느린 라울은 깔끔한 중거리 가능. 다시 패스를 천천히 돌리면서 외질로 볼을 간수하고 슛파워가 약하지만 중거리를 때려주면 가끔 들어가요. 외질의 지더블유 라울이 열심히 달려서 롤브 cutback. 상대가 첼시로 강한 압박을 한다면 신중하게 패스를 돌리고 쓰리 터치 룰렛, 파포 디디 마무리. 드락슬러가 사이드를 열어주고 라키티치가 크로스를 올려주면 헤더 플레이도 가끔 가능.
Big man thing, what do I say?
코너킥에선 패스를 돌리며 간단한 방향키 드리블, 파포 디디.
Them can never love you my way. You go low, then you go high. You go near, then you go far. You go round, around,
간단한 후기를 말씀드리면 구단 가치를 생각하면 이쁘게 제작할 수 있는 팀이라 생각하고 드리블 체감도 나쁘지 않은 선수들로 구성되었다.
down and down.
다만 교체 자원이나 수비 자원이 아쉬운 부분이다.
I promise you my time, promise you no love.